욥기 15장입니다. 욥기 15장 17절부터 마지막 35절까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은 17절부터 19절은 엘리바스가 이 자신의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특별한 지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20절부터 27절 두 번째 단락은 악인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공격하려는 이 패턴을 보인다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락 28절부터 35절은 악인의 결말에 대해서 엘리바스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17절 보시면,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엘리바스는 이 고난당하는 자, 이 욥과의 대화를 누가 더 지혜로운 사람인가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이죠. 1절부터 16절에서 이 욥의 지혜를 깎아내린 후에 이제 엘리바스는 본격적으로 이 자신의 지혜를 뽐내고 있습니다. 그 지혜는 엘리바스가 이 가담한 지혜의 서클에서 배타적으로 그들에게만 전수된 특별한 지혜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이 배운 이 지혜의 이 배타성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지혜로운 자들 이 내부에서 아무런 숨김없이 그대로 전수되어 온 것이지만 그 지혜의 세계는 오직 이 내부자들에게만 허락된 것입니다. 이 외지인, 이 외인들은 들어올 수 없는 구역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데만 땅인데 이 엘리바스는 데만 사람으로서 이 지역은 바로 에돔 지역입니다. 에돔은 굉장히 높은 이 고산지대에 있기 때문에 아무나 거기에 들어올 수 있는 지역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이 두 가지 근거를 들어서 욥이 지금 자신의 말에 경청을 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경험이고 다른 하나는 이 선조들의 지혜에 기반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조상들의 땅은 외인들이 왕래한 적이 없는 땅이라고 지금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순수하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지혜가 얼마나 좁고 옹졸하고 닫힌 경험이겠습니까? 우리는 자신의 경험이라는 한계, 그리고 이웃과의 소통하지 못한 이 폭좁은 이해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 이 엘리바스의 오만을 보면서 우리의 어떤 경험도 다른 사람들에게 절대화될 수 없고, 특히 고난 가운데 있는 이 욥의 경험을 타인의 경험을 토대로 판단하도록 강요하는 것은 그 당사자들에게 매우 큰 고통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20절부터 27절 단락입니다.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이 단락은 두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공격하려는 이 악인들의 패턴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가 말한 비밀로 감춰진 지혜의 내용인데 그 내용을 보다 보면 그렇게 특별하지도 않습니다. 그 내용은 악한 사람은 평생 고통 속에 살아간다는 것이고 또한 그 삶도 그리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악인에게는 공포가 임하고 악인이나 의인 또 지혜자에게 할당된 평안을 잠시나마 누릴 때에도 곧 그 평안을 파괴하는 자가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둠과 죽음이 바로 그 악인의 몫이라는 거죠. 두려움과 어둠 혹은 이 죽음의 공포가 악인을 휩싼다면 이 악인의 다음 행보는 반드시 하나님을 공격하는 태도를 취한다는 것입니다. 이 25절을 다시 보시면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원문을 보면 그는 하나님께 손을 뻗고 전능자를 힘으로 이기려 한다입니다. 이어서 26절부터 27절은 바로 악인에 대한 평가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20절부터 27절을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엘리바스가 이 악인에 대한 묘사를 하고 있는데 그 묘사가 바로 이 욥에 대한 평가라는 사실입니다. 악인은 고난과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마치 최후의 발악을 하듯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태도라고 엘리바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돔에서 배타적인 이 지혜자의 그룹에서 물려받은 이 엘리바스의 지혜가 가르쳐주는 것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욥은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래서 욥은 고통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고통이 욥을 두렵게 사로잡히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 공포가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공격하게 만들었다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엘리바스는 악인들이 당하는 고통의 사례들을 지금 제시를 하면서 욥이 당하는 고통은 그가 악인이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그의 죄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이 악인들은 일평생 고통을 당하고 이 포악한 자가 잠시 잘 되더라도 그 기한은 정해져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평안하다가도 이 악인들은 이 멸망의 날은 갑자기 닥친다는 것입니다. 감히 바깥에 나오기도 두려워할 만큼 그 재난은 심할 것이며 그는 결국 유리 걸식하는 신세로 전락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환난과 역경이 싸움을 이길 악인은 아무도 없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악인이 평안할 수도 있지 않느냐는 이 욥의 말을 두고 한 지금 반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악인은 평안할 때조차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한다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단락에서 엘리바스가 하고 싶은 말은 욥의 고난은 그가 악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욥의 죄 때문에 이 고난이 일어났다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8절부터 35절 단락입니다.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습니다. 그는 부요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28절부터 마지막 35절은 모두가 이 규범적인 지혜가 정의하는 바로 악인의 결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악인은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에서 살거나 혹은 그가 사는 곳은 곧 무너져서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는 부자가 되지 못하고 그의 재산은 증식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는 어둠 속에서 머물며 하나님의 뜨거운 입김으로 말라 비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헛된 것을 믿고 헛된 것을 돌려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신의 수명을 다 채우지 못하고 죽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후손이 없고 그의 집은 불이 탑니다. 자, 이렇게 악인의 결말을 설명하는 이 구절의 특징은 누가 악인인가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묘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별히 뇌물을 받은 자가 이 악인이라는 것만 유일하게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 단락을 통해서 이 엘리바스의 지혜가 이 의인 그리고 지혜자를 어떻게 규정하는지는 역으로 우리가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부유하고 장수하며 많은 후손이 있고 고통이 없이 편안한 인생을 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욥은 이 정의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엘리바스의 지혜 기준으로 볼 때 욥은 악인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악인은 하나님께 대항해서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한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과 고통을 멸시하다가 더 큰 고통을 지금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환난과 역경이 이 악인을 쳐서 무너뜨리는 이유는 악인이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서 전능자에게 자신의 힘을 과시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이 회개할 그런 많은 조건을 받고도 도리어 하나님께 항의한다고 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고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 지체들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 가운데 예상치 못한 고난 앞에서 많은 시리와 그리고 슬픔 가운데 빠져 있는 지체들과 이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 개인의 잘못 때문에 고통당하는 지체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재해나 질병 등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이유 때문에 많은 고통을 그리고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안에 있다고 믿고 있지만 단순히 이 한 가지의 답으로 그들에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 고난당하는 그리고 고통당하는 이들 우리는 어떻게 성도로서 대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엘리바스는 욥을 분석을 했습니다. 엘리바스는 특별히 지혜 전통을 내세우면서 자기들의 충고를 안 듣는 욥을 굉장히 거칠고 무례하게 몰아붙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악인은 평생 고생하게 되어 있다면서 지금 욥을 포악자로 규정하고 그를 굴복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기 확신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섭리조차 지금 자의로 판단하고 그것을 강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욥에게 필요한 것은 분석이 아니라 바로 위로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상황에 맞는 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의 이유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고 교만하여서 전능자에게 자신의 힘을 과시했기 때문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덤비는 무모한 자로 지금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석은 고난받는 이를 더욱 절망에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논리로 그들의 고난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의 인생에 대해서 재단하려고 들지 말고 그 상황에 맞는 지혜로운 말을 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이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말보다는 그 아픔을 잘 들어주고 경청해주며 공감해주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문제없이 잘 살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인정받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또 우리 인생이 고난당한다고 해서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신비는 우리 인간이 다 알 수 없으며 그 인생을 우리가 함부로 재단하고 규정할 수 없습니다. 판단과 정죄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그 인생을 판단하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는 이들과 함께 울어주고 그리고 그들을 위로하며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습니다. 그런 부르심에 합당하게 우리의 말과 행동을 하는 우리 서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통하여서 이 엘리바스가 욥을 분석하고 욥을 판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특별히 자신이 지혜자의 그룹에 속해 있다고 하면서 자신의 말을 들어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엘리바스는 이 교만한 이 에돔 지역에 속해 있어서 그 지혜가 전수해진다고 믿고 있지만 그 지혜가 얼마나 좁고 옹졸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하나님 고통당하는 자들을 재단하려고 했고 판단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 고통당하는 자들, 고난당하는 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그들을 판단하려고 하지 않고 그들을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옆에서 함께 울어주고 위로하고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면서 그들과 함께 있어주는 우리 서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의 인생이 문제가 지금 없다고 해서 잘 살고 있다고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았다는 뜻은 아니고 또한 성도님들 중에서도 고난당한다고 고통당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벌을 받는 것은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신비를 다 알 수 있으며 우리가 그 인생을 함부로 규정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판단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오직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